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 백현서입니다. 지금 이 샌드박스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제가 샌드박스와 관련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제 정보에 대한 정확성 인증부터 도와드려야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제 말을 믿어주실 테니까요. 자, 삼월 이일 전날인 삼월 일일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에 누사이퍼 진입가 이백에서 이백십 원으로 매수 지점 잡아드리면서 누사이퍼 관련된 급등이 나올 만한 소식이 공시로 뜰 거라고 함께 전해드렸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누사이퍼 삼월 이일 정확하게 오후 세 시에 상패 공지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하는 정보는 바로 제가 아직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다는 건 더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다는 말인데 제가 어떻게 항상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히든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비공식 정보 때문입니다. 저 또한 기술적 분석으로 트레이딩을 오 년 넘게 해왔지만 돈을 벌면서 뼈저리게 느끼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정보인데요. 작년 십이월 팔일 위믹스 상패 발표가 나고 제가 십이월 구일부터 이렇게 바로 매집을 해나갔죠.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진 상패 확정 종목을 제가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갔습니다. 못 믿으실까봐 이렇게 동영상으로도 찍어놨고요. 그리고 이억을 추가 매집해서 현재 십삼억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아무 정보, 확신 없이 사억을 상패 종목에 투자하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누사이퍼 그리고 위믹스 투자에 활용했던 진짜 정보, 아무데나 떠도는 그런 정보 말고 진짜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유일한 곳이 바로 보고 계시는 이 정보 공시방입니다. 이곳에 제가 투자에 활용하는 정보를 이 년 넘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시니까요. 누사이퍼 삼 차 펌핑 진입 시기뿐만 아니라 올해 유월까지 제가 준비해놓고 수집해놓은 다양한 소스들로 진짜 특급 정보주죠. 정보주로 수익 제대로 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뜬 샌드박스 소식인데요. 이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건 샌드박스가 고든램지 엔에프티를 만든다고 해서 절대 이 샌드박스를 매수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한 거고요. 이 샌드박스 홀더분들께서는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도입부 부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 위믹스 상패 때도 매집을 해나갔습니다. 하지만 국내 뉴스 떠서 매집을 한 것도 아니었고 오히려 당시의 언론은 계속해서 위믹스에 대한 공포 분위기만을 만들어 갔습니다. 여러분, 진짜 뉴스는 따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민감한 내용이다 보니 아무도 공개하지를 않아요. 물론 소문이 나면 그 기능이 사라지기 때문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비공식 정보입니다. 비공식 정보, 히든 루트를 통해서 업계 관계자던 내부자던 그렇게 입수하는 정보들은 누가 언제 사용하냐, 바로 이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쉽게 인터넷에서 찾아보는 뉴스들은 세력, 기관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고 개미들을 유입시켜서 거래량을 늘리기 위한 이때 거의 고점이죠. 이때 뉴스를 내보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미들은 거의 고점에 다다라서 아 이제 더 오르겠지, 이제 시작이겠지 하면서 물리게 되고, 언제 올지 모를 고점에서 그곳이 오기만을 기다렸다가 운이 그나마 좋은 사람들은 본전치기, 운이 나쁜 사람들은 상폐까지도 가게 되죠. 하지만 전 누사이퍼도 위믹스도 수익을 냈습니다. 샌드박스 진짜 뉴스 제가 저희 카톡방에서만 해드릴 예정인데요. 샌드박스 추매하시려고 하시는 홀더분들 혹은 이제 진입을 해보시려고 하는 분들은 진짜 저점에서 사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세력, 기관들이 활용하는 정보로 샀을 때 수익이 몇 퍼센트까지 나는지 꼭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정보를 기반으로 수익 내는 정보주 매매, 일정 매매를 배워가셔서 지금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현명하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샌드박스의 일 차 목표가 천백 원이라는 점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